네, 여보세요?
네, 통화 괜찮으실까요?
아, 네, 네.
아빠분이 신청을 하셨네요.
네,
네. 보통 엄마분이 많이 신청을 하시는데 저는 카페지기이고 책을 지은 저자예요.
네,
아이 상담을 하게 되면 시간이 20, 30분 걸리는데 아이 상태를 적어주시긴 하셨지만 제가 좀 더 꼼꼼하게 여쭤보고 들어보고 과거 히스토리를 좀 들어보거든요.
네, 네,
네, 태열이 올라왔고 피부에 문제가 처음 시작한 게 언제죠?
네. 아, 그 처음에, 그러니까 아기가 깨끗했는데, 그 예방접종하고 오면 얼굴에 막 이렇게 뭐 좁쌀같이 빨갛게 올라오더라고요.
네. 아기 때요?
태열인가 보다 뭐 하다 뭐, 그러니까 별로 신경 안 썼는데, 지나니까 이제 목 이런 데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돌 전에?
아니요, 돌 이후에. 조금씩 그렇게 태열기가 있다가 이제 스테로이드를 집사람이 이제 발랐는데, 저도
아, 아기 때는 스테로이드를 바르면서 관리를 하셨군요.
많이 제가 이제 원래 아토피가 있어가지고, 그 스테로이드가 위험하다는 걸 알아가지고 제가 웬만한 값을 쓰지 마라 해가지고 많은 양을 쓰진 않았어요.
네. 가끔 썼다는 거죠?
예, 그렇죠. 아주 짧게 잠깐 불 끄는 용도로만 그렇게 쓰고 그래서 또 괜찮다가 또 이제 나왔다가 이제 괜찮다 그렇게 반복하다가 저희가 스테로이드를 웬만하면 지양하면서 한방 치료도 하고 뭐 또 하면서 이제 그때부터 계속 관리를 해줬거든요.
그것이 돌 전이고 한방치료 몇 살 됐을 때 그렇게 하셨다는 거죠?
근데 이제 예, 한, 예, 4살, 한 5살 고쯤이에요.
네다섯 살쯤에 스테로이드 끊고요.
예, 스테로이드는 뭐 워낙 저희가 의지한 게 아니라
쓰지 않고 한방치료 했다는 거죠?
예, 예, 저는 이제 바르지 말라고 이제 했고,
한방치료 하면서 좋아졌나요?
예, 잠깐 좋아졌다가, 예, 이렇게 또 한 번 치료 중에도 또 심해졌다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아, 네. 한방치료 하면서 좋아졌다 나빠졌다 하고요.
네.
그 뒤로는요?
그리고 그 뒤로는 이제 목이나 이제 접히는데 조금씩 있었어요.
한방치료는 얼마 동안 하셨는데요?
한 3, 4개월 하다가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좀 애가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 한방 치료를 하고 무슨 소독수인가 거기서 이제 무슨 물을 줬는데 이제 그것도 바르면서 이제 관리를 했는데 좀 괜찮아지는 것 같다가 심해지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집사람이 이제 그 해독 주스라고 있잖아요.
네.
그거를 계속 끓여가지고 계속 먹였어요.
네.
보면 저희가 잡은 줄 알았죠. 아토피가 좀 있는데 그래도 얘가 생활하는데 지장이 엄청 크진 않아서 그때 이후로 이제 스테로이드는 안 쓰고 진짜 어쩌다 가끔 한 번씩 쓰고 이제 계속 관리를 한다고 했는데 요번에는 좀 몸이 이렇게 안 좋더라고요.
네.
계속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스테로이드를 쓰고 한 3, 4일 정도 쓰다가 이제 끊었더니 이제 온몸으로 또 확 번져버렸어요. 그게 최근 한 한 달 전이에요.
그게 언제죠? 아, 네.
한 달 전 사이에 갑자기 좀 너무 심해져서.
손목 같은 데는 이게 농가진이 온 것 같거든요.
예.
이거 치료하느라고 뭐 약을 썼어요?
예, 지금 항생제 처방받아서 계속 먹였어요.
얼마나 됐는데요?
2주 먹다가 끊고 또 오늘 한 3일 정도 더 먹고 있어요. 이게 상처가 너무 심해서
끊었다가 더 심해져서 다시 먹어요?
계속 긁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포비돈 용액 있잖아요.
네.
네, 그거 이제 거즈에 적셔가지고 좀 붙여놓고 있다가 이제 씻기고 이제 또 로션 바르고 이런 식으로 관리를 했었는데 이게 안 되더라고요, 이제.
지금 아이는 누가 봐주고 계세요? 엄마 아빠 일하시면?
아, 지금 아이는 아마 영어학원 갔다가 지금 또 운동 다니거든요. 복싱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낮에 누가 케어해 줄 사람은 없는 거예요?
예, 낮에는 아침에 이제 제가 저나 이제 집사람이 로션을 발라주고 학교를 가고 5시 이후에 이제 집사람이 이제 집을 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때 가서 또 이제 씻고 나서 로션 발라주고 약 발라주고 이런 식으로.
지금 스테로이드는 바르고 계신 게 있으세요?
나머지 몸은 이제 스테로이드는 지금 쓰지 않아요.
안 쓴 지 얼마나 됐어요?
네, 그러니까 한 달 전에 거의 한 하루 이틀 잠깐 썼을 거예요. 근데 그때 잠깐 좋아졌다가 또 더 심해지더라고요, 완전. 저희가 지금 걷잡을 수 없을 정도까지 점점 점점 심해져서.
이 사진은 현재 상태인가요?
네, 그게 어제 제가 찍은 거예요.
아기 때부터 지금까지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들어야 하는데 대충 설명해 주셔서 나중에 완정을 하게 되면 다시 또 체크를 하던지 하고요. 아토피로 인해서 생긴 농가진은 쉽게 잘 없어지지가 않아요. 아토피가 그렇잖아요, 원래. 그래서 아토피로 인한 농가진이다 보니까 쉽지 않은데, 요런 농가진은 스테로이드보다는 항생제가 더 잘 듣기는 해요. 그래서 항생제를 쓰기도 하는데, 항생제를 장기간 했는데도 안 되면 그건 항생제를 계속 쓸 수는 없잖아요.
네, 네,
좀 문제가 돼요.
네,
그래서 완정법에서는 약을 쓰지 않고 가능하면 자연적인 방법으로 이 염증을 잡고 아토피도 잡고 하는 방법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네,
근데 그 전에 스테로이드를 쓰셨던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저희는 자연치유 관리이기 때문에 스테로이드를 중단하고 자연적인 방법으로 관리를 하는 거예요.
네,
대신 자연적인 방법이다 보니까 굉장히 느리죠. 힘들고 과정이 좀 느리긴 해도 탄탄하게 밟아가면서 좋은 결과는 나와요. 관리가 좀 어려운데, 제가 낮에 누가 봐줄 사람이 있냐라고 여쭤본 게, 아토피는 둘째치고 농가진은요, 한 완전관리로 약을 쓰지 않고 좋아질 수 있거든요.
네, 네,
근데 한 3, 4시간만 안 발라주고 방치해 놓으면 학교를 갔다 온다거나 학원을 갔다 온다거나 순식간에 확 심해져요.
네.
지금 사진을 보면 아직 손목 같은 데가 조금 죽어 있기도 하지만 굉장히 살아 있어서 이게 다른 부위로 더 퍼질 가능성이 높아요.
네. 네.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이제 아토피가 심해졌다 생각을 하고 스테로이드를 써버리거나 항생제를 더 많이 쓰거나 이렇게 되는데, 아토피보다 좀 더 까다롭게 관리가 되어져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완정을 하게 되면 가능한데 문제는 낮에 케어해줄 사람이 없다는 게 제일 큰 문제예요.
예.
그러니까 아이를 끼고 좀 밀착 관리를 해줘야 하고 음식 관리도 좀 해줘야 하고 이렇거든요.
네. 네.
저희 완정법에서는 염증을 먼저 잡은 다음에 염증이 잡히면 나중에 아토피가 남아요. 그 다음에 아토피를 잡기 위해서 파우더, 스킨세럼, 로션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농가진이 있으면 아토피 관리를 적극적으로 처음에 못해요. 농가진 잡고 아토피 관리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쓴 스테로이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얘가 많이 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기 때부터 띄엄띄엄 심한 고비를 넘길 때 몇 달에 한 번이라 하더라도 어쨌거나 꾸준히 고비는 스테로이드로 넘겨왔다면 그것 또한 이제는 스테로이드가 아닌 내 힘으로 넘겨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굉장히 힘들어요.
네.
지금 제가 쭉 들어보면 자연 치유를 해본 적이 딱히 없어요. 그냥 해독 주스 먹이고 한약 먹이는 정도였던 것 같은데, 자연 치유란 거는 관리하다 보면은 막 엄청 심해지기도 하고 심해졌다가 서서히 좋아지긴 하지만 음식 관리도 좀 신경을 써야 하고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
약을 전혀 쓰지 않고 하는 것이 자연 치유 관리란 말이에요.
네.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는 한 번씩 자연적으로 노력은 했지만 고비 때는 약을 써왔던 것 같아요.
네.
자주는 아니라 하더라도. 그래서 그것들이 쌓여있고 자연 배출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많이 안 썼다 하더라도 오랜 시간 동안 노출이 됐다면 그 부분도 반드시 탈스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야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이 되고 피부가 좋아지기 시작해요.
네.
그리고 다시 올라오지 않고 농가진도 생기지 않고 농가진도 잡히게 되거든요. 완정에서 만약에 관리를 한다 그러면 다시는 이제 스테로이드를 쓰지 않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하고, 그리고 처음에 관리하게 되면 스테로이드를 오래전에 끊었다 하더라도 어쨌거나 옛날에 썼던 게 있기 때문에 처음에 확 심해지는 현상이 나타나요. 그 심해지는 거를 내가 감수하고, 그 심한 고비는 한 달, 한 달 반, 두 달, 사람마다 틀린데 한 달인 애가 있고 한 달 반인 애가 있고 두 달인 애가 있거든요.
네. 네.
예, 검사 결과 한 번만 볼게요. 마스트 검사 하신 건가요?
그 알레르기 검사예요, 그게.
아, 마스트? 네네, 마스트예요. 두 장 주셨는데 근데 수치가 굉장히 높네요.
네, 높더라고요, 보니까.
22년도에 하셨네요. 이게 처음이에요, 검사가?
그 예전에도 한 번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예, 잘 모르겠고 이제 집사람이 좀 환경적인 요인이 크더라 얘기만 듣고 저도 일하느라고.
수치가 이 정도 나올 정도면 알레르기 기질이 좀 심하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
겉으로 드러난 증상은 다른 아이들처럼 엄청 심하진 않은데요. 혹시 비염 있나요, 아이?
예, 비염 있어요.
언제부터 있었어요?
그 아기 때부터 있었어요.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릴 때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치료한 적이 있나요? 코로 흡입하는 거라던가 뿌리는 거?
예, 그 등에 붙이는 패치 있잖아요. 뭐 천식 뭐 그런 거랑 이제 뭐 무슨 알레르기제라고 해가지고 하나씩 먹는 게 있더라고요.
네.
뭐 이렇게
꾸준히 먹은 건 아니고 비염 있을 때만?
예, 천식 증상 비슷하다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병원에서.
아, 천식기도 있었나 보네요.
예. 근데 지금 그렇게 그런 건 없고요. 그냥 그 재채기 하는 정도 있죠. 그런 정도가 있어요.
네. 밥을 잘 먹는다고 하셨고요.
네. 식물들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좀 싫어해요.
생선, 육류 이런 거 좋아하나 보네요.
네, 복숭아 뭐 이런 과일들을 먹으면 목이 이렇게 뭐 잠기는 느낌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과일도 뭐 키위 특정한 과일들만 좋아하고 보통 과일들을 잘 안 먹어요.
네, 그것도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예, 그 쌀이 또 3, 수치가 3이잖아요, 거기서.
네.
그래서 보리가 조금 수치가 낮길래 저희가 보리를 섞어서 쌀하고 먹이거든요. 이렇게 현재. 그렇게 먹이고 이제 생선 같은 경우도 갈치나 이런 것만 먹이고 이제 모든 걸 다 이제 안 먹으면 이제 애가 좋아져가지고 뭐 치킨이나 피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걸 가리지 않고 이제 먹었었거든요.
네.
그런 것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걸 먹이면 안 되는데. 좋아졌다고 생각한 건 몇 살이었어요?
1년 전, 1, 2년 전쯤? 그래서 이제 뭐 많이 허용을 했죠. 자기가 먹고 싶다고 했던 것들 이제 뭐 그래서 이제 크고 친구들하고 돌아다니면서 떡볶이도 먹고 시장에서 파는 뭐 그런 치킨 튀긴 거 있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제가 이제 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원인은 그거 같아요.
네,
얘가 검사 수치를 보면 알레르기 기질이 심한 아이거든요.
네,
이 기질이 심한 아이들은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나쁜 먹거리를 먹었을 때 반응이 와요. 그러니까 음식은 아이마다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네,
어떤 아이는 소고기 먹는데 어떤 아이는 소고기 먹으면 반응을 하고 그렇게 달라요. 그리고 이 검사 결과에서 이렇게 나왔다 하더라도 막상 키위처럼 먹었는데 괜찮을 수 있는 거고, 또 여긴 안 나왔는데 먹으면 심해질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리고 검사하고 현실하고는 갭이 있긴 한데 이 검사에서 나온 거는 기본적으로 심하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
검사에서 안 나와도 어떤 걸 먹었을 때 심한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검사에서 나온 건 기본적으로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또 실질적으로 아이들 보면 1단계만 나와도 먹고 심하게 반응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쌀도 현재 3이잖아요, 알레르기 반응이.
네.
그러면 <laughs> 뭔가 이렇게 주식을 바꿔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쌀 반응이 나오면 뭐 현미로 한다거나 잡곡을 넣어서 이게 한다고 최대한 쌀의 노출을 줄이면 되는데, 문제는 잡곡 중에서 또 반응하는 게 없냐, 그것도 찾아야 하고요.
네.
뭐 콩이나 수수, 보리, 현미 이런 여러 가지 잡곡들을 해서 밥을 먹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반응이 없으면 그게 주식이 되면서 쌀이 좀 작게 들어가니까 상대적으로 그게 대안이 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막 음식에서 반응이 나온 아이들은 그런 것들에도 반응을 하거든요. 지금 제가 음식 쪽으로 좀 볼 건데, 검사에서 나온 거는 일단 조심해야 하고, 안 나온 것도 실질적으로 먹었을 때 얘가 피부가 깨끗했을 때 1, 2년 전에 좋았을 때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예, 똑같은 걸 먹어도 1, 2년 전에 피부가 좋았을 때는 이겨내요. 근데 똑같은 걸 먹어도 안 좋을 때는 그게 또 심해지는 원인이 돼요.
네.
컨디션에 따라서 음식도 반응이 다르기도 하고 정답이 없어요. 아이의 반응을 살피면서 음식을 조율해 나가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쌀이 3이 나왔는데 보리 1이고 밀도 2네요.
네.
거기에 뭐 하나를 추가를 해봐서 아이 반응을 살피면서 괜찮으면 또 다음 거 테스트하고 이렇게 해서 잡곡으로 늘려가는 걸 권장을 드리고, 현미 같은 경우도 쌀보다는 현미가 덜한 경우도 있긴 한데, 반면에 현미 자체가 엄청 가려움을 유발할 수도 있거든요. 예, 또 찹쌀 현미는 또 다르고, 찹쌀에 반응하는 아이가 있으면 현미는 괜찮은데 또 찹쌀 현미는 또 반응하고 막 이래요. 그래서 직접 먹이면서 체크해보는 게 제일 좋은데, 이 아이가 스테로이드를 쓰지 않았을 때 또 테스트를 해야 되고, 항히스타민제 종류나 항알러지 종류의 약을 먹지 않을 때 테스트를 해야 정확하게 나와요. 그걸 먹고 있으면은 얘가 먹어도 반응을 감춰버리거든요. 그래서 반응이 안 나타나기 때문에 일단 쌀 알러지가 있으면 쌀을 최대한 줄이고 잡곡으로 들어가도록 잡곡에서 하나씩 추가하면서 찾아가야 돼요. 최대한 그래 반응하는 음식에서 노출을 좀 덜 하도록 하면서 피부를 잡아가야 돼서, 겉으로 봤을 때는 엄청 심한 아이들이 많거든요.
네.
근데 그런 아이들보다는 심하지 않아요. 겉으로 봤을 때는. 저는 오히려 더 심하게 봐요. 피부로 막 심해 보이지 않아도 수치도 굉장히 높고 쭉 어릴 때부터 있어 왔었고 막 이런 상황이 오히려 더 관리하기가 더 까다로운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관리를 할 때는 좀 밀착 관리를 해줘야 하고 농가진도 잡아야 되고 이게 순서들이 있거든요. 스테로이드 쓰지 않겠다는 엄마 아빠가 의지가 있어야 하고, 이제부터는 중단을 한다면 농가진 먼저 잡고, 잡은 이후에 아토피 관리가 들어가요.
네.
책을 구매 예정이라고 하셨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관리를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다시 신청을 해주시거나 생각해보시고 결정하셔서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네.